안녕하세요. 또바이다육입니다. 이렇게 빗물을 받고 있어요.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거든요, 지금. 저 하늘 좀 보세요. 저기 산이 안 보여. 뭐 아주 완전히 덮였습니다. 덮였어. 완전히. 어, 저 기온이라고 물안개가 잔뜩 끼어가지고 산들이 뿌옇죠? 이렇게 저는 물을 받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비, 빗물을 이만큼 받았어요. 한 바퀴에서 가까이. 이렇게 해가지고 페트병에다 담아놨다가 나중에 목마를 때 조금씩 조금씩 주려고 지금 저렇게 받고 있어요. 이만큼이면은 꽤 많이 받아졌죠. 비가 이만큼 왔어요. 오늘 아침, 아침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오후, 음, 지금 몇 시야? 한 두 시 됐나? 이렇게 비가 이렇게 많이 왔답니다. 이제 장마가 장마라서, 어, 마음 같으면은 얘네들 데려다 놓고 비도 맞히고 싶은데 지금 안 맞히는 거예요. 무름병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단수를 할 거예요. 말라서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단수를 하려고 해요. 음. 마디바도 이렇게 맨 잎을 따다가 이렇게 잎꽂이를 하고 있답니다. 아, 이렇게, 어, 러블리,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이파리가 똑똑 끊어져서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올려놨거든요. 상토에다가. 어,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되겠죠. 이런 놈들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빼냈어요. 이놈들은 이제 그 중에 몇 개는 되겠죠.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, 어, 하도 쪼글거려서, 어, 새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서 놨더니 막 이렇게 이파리가 누리끼리 해지면서 떨어지는 거예요. 물렁물렁 해가지고 왜 이러지 도대체. 그래갖고 어제 저면을 시켰더니, 어, 탱글탱글 해줬답니다. 이제 굶기려고 그래요. 이제부터는 팍 굶겨가지고 이제 다시 회복을 시켜 봐야 되겠어요. 아, 밖에 보니까 그냥 계속 요즘에 비가 엄청 쏟아진다고 뉴스에 나왔어요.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.
아, 저 물안개 좀 보세요. 비가 내리니까 아주, 어, 엄청나죠? 지금은 조금, 음, 보슬비가 오는데 아까는 막 때려 부었어요. <laughs> 차들은 열심히 또 퇴근을 서두르는 것 같으죠? 반짝반짝 불, 불빛으로 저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죠. 음. 여러분들도 우리 이치님들, 다육맘들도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좀 걱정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일부러 그냥 저렇게 대롱대롱 매달아 놓고 그냥 포기하고 있어야 돼. 그리고 저런 애들 좀 맞아도 그렇게 크게 병 안 나더라고. 얘네들은. 얘네들은 그냥 여름 내내 마치고 이렇게 그냥 내던 동댕이 쳐놔도 자기네들이 알아서 살아나더라고요. 죽지도 않고. 어? 이렇게. 여기 청설도 이렇게 놔두면, 응? 막 자기네들이 막 물을 먹고 엄청 잘 살아나더라고요. 응, 바닥에 물이 찼나? 이렇게 예쁘게 물 많이 먹고들 잘 좀 커다오. 무름병 걸릴까 걱정된다. 너 절로 들어가라. 석연아 하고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너네들 너무 많이 먹었다, 물을.